자유민주주의의 속성을 얘기할게요. 구십 퍼센트가 진실이에요. 어, 보도하는 게. 그죠? 근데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그 나무 뿌리 있죠? 뿌리 십 퍼센트가 거짓이에요. 뿌리 십 퍼센트가 거짓이면 결국은 다 거짓이죠. 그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의 속성입니다. 어, 자유민주주의가 이제 나가다 보면, 음, 결국은 공산민주주의가 돼요. 그래서 민주화는 끝날 수가 없어요. 또 공산민주화가 되면, 어, 여러분들은 또 역으로, 어, 감시를 당하게 되죠. 저기 중국처럼 감시 카메라 다 설치해가지고 그 민주화 앞으로 계속 저기, 어, 부르짖어 보세요. 어떻게 되는지. 지금 공산주의로 가는 게 안 보이세요? 그게 민주화의 속성입니다. 민주화는 멈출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그 세포 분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속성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